축하.
고마워요. 뭐야?
66번 국도로 떠납니다. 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김태형님 여자였어?
네.
뭐야, 김태형님 남자였는데?
아님.
문어튀김님 어서오세요. 뭐지? 잠깐만, 나 김태형님 남잔 줄 알고 여태 잘생겼다고 나랑 사귀자 그랬는데 여자였어. 나 여자친구한테 죽었다 이제. <laughs> 뭐야, 푸사도 남잔데? 잠깐만, 얘 연예인이냐?
누구지?
얘 연예인이야?
안녕, 친구들.
어.
아, 이런 젠장! <laughs> 난 남잔 줄 알고 잘생긴 남자다 이랬는데 여자였어. 나 지금 귀 빨개졌어. 미친. <laughs> 자살할래.
딱 맞췄어.
<laughs> 자살할래. <laughs> 미친. 님 여친한테 빨리 사과해요. 미안해. 난 진짜 남잔 줄 알고 그랬어.
나 돌아왔어.
상관없대요, 김태형님. 제 세컨 하실래요?
인성 쓰레기네.
<laughs> 아, 지금 정신줄 나서 그래. 갑자기 나 지금 완전 큰 충격을 먹었어. 아니,
5, 4,
여태까지 자괴감 들고 괴로워.
2,
아니, 왜 저렇게 놀리는 거야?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자업자득이야. 저격수야! 저격수야! 나 불 붙었어. 다시 가볼까? 내가 있어도. 시간 다 됐어.
아, 미친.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아!
여기까지만 잘랐을게요. 그 미친 영웅.
괜찮아, 괜찮아. 그런 거 상관없어. 트레이서가 더 오히려 뽑기 낫겠다.
뭐가 있어 보이는.
정크랫 여기 있습니다.
나 불 붙었어.
와, 개 아팠다.
나 딱 맞췄어. 내 마음이야.
아, 잠깐, 뭐 어디다 던지는 거야?
모두 함께 싸웁시다.
궁이나 채우자.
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. 그대로 누워있어.
2명 동시 처치.
우와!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깜짝아, 뭐야. 위도 있어? 뭐야? 뭐야? 아! 개 맥코리!
폭탄 받아.
이응 문어튀김류 hi.
내 시종은
잠깐, 메르시 어디 있어? Hi? 와.
다시 가볼까?
뭐야.
정확히 명중.
<laughs>
훨씬 낫네.
2명 동시 처치.
냉정님 티어가 어디셔요? 저 그랜드 마스터요. 제가 티어가 어디게요? 저는 그랜드 마스터입니다.
남은 시간 60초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. 딱 맞췄어.
아니, 위에서 왜 다 털리고 있어?
자, 어디까지 했더라? 다시 싸워볼까?
남은 시간
메르시 올 때가 됐는데.
조금만 더 버티자. 다시 가볼까? 이것도 너프의 훨씬 낫네.
아, 치사하게 한다.
파동!
궁극기 충전 중이에요. 함께 싸웁시다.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아, 부탁하는.
지 않아요. 시간 딱 맞췄어.
아, 개빡겜이다.
처치. 승리.
에이. 딱 보면은 그랜드마스터 같지 않아요? 실력이?
최고의 플레이.
딱 봐도 그만데. 잘 모르겠어요. 처치기어 65%.